안녕하세요. 우리 애기들한테 벌레가 또 발견돼가지고 물꼬로 바로 바꿔주었어요. 근데 물꼬로 바꿔줘도 여기 보시면은 막 흰색 부분이 점점 더 커지고, 원래 이거보다 더 컸는데 조금 뗐어요. 점점 더 커지고 막 갈색 부분이 좀 드드드득 하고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이렇게 보면은 엄청 드글드글하고 엄청 많이 보여요. 이게 알아보니까 하얀색은 솜깍지벌레고 이 갈색 부분이 개각충이래요. 그래가지고 식물에 달라붙어서 직접적으로 막 빨아먹는 얘여가지고 지금 색깔 보시면은 막 잎이 노랗게 변하고 좀 갈색으로 메마르고 있어요. 근데 얘가 그 전염성이 엄청 세가지고 옆에 우리 애기도 되게 잘 자랐는데 어느 순간 좀 여기 잎이 마르면서 좀 보면은 좀 갈라지고 갉아먹었어요. 그래서 보니까 여기 위에 붙어있는 흰색들이 다 응애벌레고, 또 여기 보면은 이게 다 개각충이 옮은 거예요. 그래서 이 벌레들을 없애는 법을 유튜브로 알아보니까 그 칫솔로 닦아주면 좋고, 그 여기에 소주를 담았어요. 그래서 면봉, 이거 소주를 뿌려줘도 좋고, 그 알코올을 면봉에 묻혀가지고 이 흰색에 눌러주면은 빨갛게 변하면서 없어진다고 해요. 그래서 오빠랑 같이 이 벌레들을 다 없애보도록 할게요. 과산화수소를 칫솔에 묻혀가지고 됐어. 벌레야, 저리 가. 잘 안 닦이는데? 유튜브는 되게 쉽게 닦더니. 오, 오, 오빠 갈색 떨어져. 오빠 나 힘이 없나 봐. 바꿔. 바꿔 진짜.
어, 이런 사이 같은 데 많이 생긴대요. 사이에 많이 숨어있대. 이게 생기는 이유가 그 너무 습하고 환기가 잘 안 돼서 통풍이 안 돼가지고 생긴대요. 음,
건조해서인데?
음, 건조해서도. 오, 사라졌어. 헉, 화이팅! 더 빡빡 문질러. 그 갈색도 칫솔로 문대래? 면봉으로 닦으라 하지 않았어? 과산화수소 갖고 올까?
아니야.
소주 뿌릴까? 갈색도 떼야지. 그리고 뿌리에 있는 흰색도 다 없애버리자. 다 깍지벌레다. 우와, 갈색 엄청 많아. 마개들이 생기면은 막 점성이 강해진대요. 그냥 덜렁덜렁 다 떼버리죠. 더 건강하게 자랄 거야. 자라겠지? 이왕 뗀 거 그냥 다 떼버려. <gasps> 오빠, 가위로 자를까? 오빠, 이제 우리 알보 보내줄까?